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육백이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인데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이 바쁜데 이 와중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는 말. 근데 이 와중이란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중은 우리가 보면 많은 사람이 전란의 와중에 가족을 잃었다. 너는 이 와중에도 무사태평하기만 하니 어찌 된 거냐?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저희 집에 왕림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반적으로 뭐 결혼식이라든지 또는 어떤 상을 당했을 때 가면 이렇게 주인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 와중, 그냥 중으로 해도 되죠. 전란중, 이 어떤 그렇게 할 수 있는데 특별히 와중이라 할 때 와가 무슨 뜻일까? 네, 물론 막 눈치챌 수 있겠죠. 와중은 소용돌이 와입니다. 물이 이렇게 잔잔히 있는 것이 아니라 물이 이렇게 막 소용돌이에요. 굉장히 물로 치면 상당한 어떤 어, 어렵다고 할까요? 바쁜 그런 것이 되겠죠. 그리고 중은 가운데 중이다 이렇게 되겠죠. 소용돌이 와는 물과 물이 이렇게 소용돌이 된다. 이건 제가 잘못 적었네요. 삼수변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글자가 좀 독특한 글자요. 입 비뚤어질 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이 비뚤어진다. 사실 이것은 보면 이 글자를 보면 입 비뚤어질 괴 또는 입 비뚤어질 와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여기에 입구를 붙인 것도 사실 똑같은 것이에요. 이 글자 자체로서. 이것은 보면 뼈를 발라낼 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죽은 사람의 뼈를 발라냈다. 상반신에 뼈, 뼈를 발라냈다. 그리고 입구가 들어가 있다. 자, 여기에 입구라는 게 무엇이냐? 어떤 말을 가지고 죽은 사람 앞에서 뭔가 어떤 예, 말을 하느냐, 뭐 기도를 하느냐 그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의 우리의 사람이 어, 뼈가 이렇게 관절로 돼 있다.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관절이다. 그래서 관절이라는 것은 이게 빙빙 돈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 글자가 돌아간다라는 이제 그런 뜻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빙빙 돌아간다. 물이 돌아간다. 그래서 입도 비, 비뚤어진다. 그래서 그게 뭐 입구자가 입과 관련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저는 막 관절이 이렇게 도는 것이다. 그렇게 봐서 어쨌든 돈다. 물이 막 도는 것이다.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가운데 중은 사실 글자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원래는 이렇게 어 이런 깃발이 이렇게 나부끼는 그런 모양의 글자다. 네. 전쟁을 할 때 가운데 대장이 있는 가운데 부대에서 다는 길을 얘기한다. 그래서 어쨌든 가운데라는 뜻이다. 그래서 와중이라는 것은 소용돌이 중에 있다. 이것이에요. 사전을 보니 물이 소용돌이 치며 흐르는 가운데 라는 그런 뜻인데, 주로 와중에란 꼴로 쓰여서 어떤 일 따위가 시끄럽고 어지럽게 벌어진 가운데 그것을 와중이라 한다. 그냥 어떤 상황의 가운데 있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시끄럽고 어지럽다. 지금 아주 골치 아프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수선한 와중, 어수선하다는 것이에요. 그냥 있는 중이 아니라 어수선한 중은 그것이 와중이 되겠죠. 그래서 앞에서 이제 그걸 확실히 나타내기 위해서 어수선하다 해서 어수선한 와중에 지갑을 잃어버렸다. 정신 못 차릴 때. 그리고 바쁘신 와중이다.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지금 바쁜 그 물이 돌아가듯이 바쁜 그 중에서도 이렇게 저희 집에 왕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사실은 어 이렇게 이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죠. 그냥 바쁘신 중, 바쁘더라도 상당히 바쁜 거하고 보통 일상적으로 바쁜 거하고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어 아주 바쁜 경우를 알 경우에 어 바쁘신 와중, 정신 못 차리시겠습니다 할 때 쓰는 것이 사실은 어 와중이란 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그런, 그 정도가 아니면 그냥 바쁘신 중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이 삐뚤어질 괴, 어, 괴와 와가 이 글자와 입, 어, 입구자를 붙인 것도 이제 같은 뜻인데, 우리가 구안와사, 입과 안은 눈이지요. 비뚤어지고 비스듬하다는 뜻이죠. 뜻이죠. 경사졌다. 그래서 한의학에서 얼굴의 신경마비 증상, 입과 눈이 한쪽으로 틀어지는 어, 병을 구안와사라 합니다. 우리가 동의보감 같은 거, 허준 이런 텔레비를 예전 연속 그, 그 드라마를 봤을 때 구안와사라는 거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구침지희다, 뭐 침으로 이렇게 어, 그걸 고치는 이제 그런 내용을 우리가 예전에 좀 봤습니다. 자, 이 입 삐뚤어질 괴가 상당히 독특한 글자지만은 우리가 쓰는 글자를 많이 만듭니다. 여기에 착받침을 붙이면 지나간다. 왜냐하면 이 글자 자체가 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다라는 뜻이에요. 쇠금을 쓰면 이제 노구솥과다. 삼수를 쓰면 소용돌이다. 오늘 나온 말이죠. 그리고 벌레충을 쓰면 달팽이다. 달팽이도 이렇게 빙글빙글 돈 모양이죠. 그리고 짐, 이렇게 구멍혀를 쓰면 움집이다. 이렇게 되게요. 그리고 보일시를 쓰면 재앙이다. 예, 재앙화다. 막 이런 어, 글자들을 만듦으로 이것을 좀 잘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와중. 예, 와중은 정말 바쁘고 정신없고 혼탁스럽고 어수선한 그럴 때 나타날 때 와중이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뭐 가운데에서도 그 중에서 뭐 이렇게 어, 쓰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그냥 무조건 와중이다 하면 어, 글자 그대로 뜻으로 보면 좀 맞지 않다. 그런 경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